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부터 리뷰를 해야 되겠죠. 지난 시간에는 문장이, 마지막 문장이 굉장히 길었어요. 길기 때문에 따라 읽을 때 조금 불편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사실은 더 긴 문장도 아주 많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몇 번씩 더 많이 따라 읽으려고 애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리뷰부터 하고 시작을 하죠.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서는 read, 읽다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뒤에 it, 이게 붙으니까 발음이 조금 달라지는 것도 강조했었어요. 기억나죠? 자, 그 부분도 역시 오늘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제일 첫 번째 표현은요. Can you read it? Can you read it? 자, 이 말은 무슨 뜻이었죠? 그렇죠. 자, 그걸 읽을 수 있겠어요? 이런 의미가 되었어요. 두 번째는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식의 표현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같이, together. 이게 들어가니까 벌써 뭘 공부했는지 알 겁니다. Let's read it together. Let's read it together. 오케이, 잘했어요. 세 번째는요. 이번엔 제가 아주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말이었죠. 자, 아주 천천히. 그래서 very slowly. 이 말이 들어가도록 만들면 됩니다. I'll read it very slowly. I'll read it very slowly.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요. 다음 페이지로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 넘기는 것이 뭐였죠? Turn이었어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이제 넘기세요. 이 말은 turn to the next page. Turn to the next page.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제일 긴 문장이었는데 look at이 들어가는 문장이었고요. 자, 사진을 한번 자세히 보죠. 이런 말이었어요. 그래서 please를 제일 처음에 넣었었죠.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Please look at the picture carefully. 네, 이렇게 다섯 개의 문장이 어제 공부한 거였죠. 네, 지난 시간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쭉 정리를 해봤으니까 어느 정도 인식을 했을 거고요. 그러면 오늘은 또 뭐가 준비되어 있는지 같이 알아봐야 되겠죠?
자, 오늘 준비되어 있는 표현 역시 영어로 먼저 한번 읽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뜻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자, 제일 첫 번째 문장은요. Do you have any questions? Do you have any questions? 두 번째요. Feel free to ask me. Feel free to ask me. 세 번째, That's a good question. That's a good question. 네 번째, Do you agree? Do you agree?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지금 do you agree에 대한 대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Yes, I do. Yes, I do. 네, 이렇게 다섯 개의 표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씩 알아봐야 되겠는데 지금 오늘 다섯 개의 표현 중에서는 question이 들어가 있었어요. 질문과 관련되어 있는 question이라는 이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쉽게 뭐 많이 들어본 그런 단어가 들어간 것이니까 문장도 쉽지 않을까요? 자, 제 생각인데 일단 첫 번째부터 그러면 해결을 해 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문장은요. Do you have any questions? 이거였어요. 자, 이 말은요. 질문이 있나요? 라는 뜻이죠. 자, 질문이 있는 사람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그 말과 마찬가지로 학생들한테 얘기할 때 Do you have any questions? 하고 선생님이 물어보실 때가 있어요. 바로 이 표현을 쓰게 됩니다. 자, 이제 따라할게요. Do you have any questions? Do you have any questions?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질문을 마음 놓고 해보세요. 자유롭게 해보세요. 이런 식의 표현을 쓸 때가 있어요. 여기에서는요, 문장에 feel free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데 feel free는요, 자유롭게 느껴라 라는 뜻이 될 수 있어요. 결국은 예, 뭔가 왜 부담스러워하지 않고서 질문을 해보세요 라고 바꿔서 얘기할 수 있겠는데 결국은 어떤 친구들은 마음에 두고서 질문을 잘 못하는 경우 있죠. 어우, 내가 이거 질문했다가 창피당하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선생님들이 feel free to ask me. 저한테 그냥 마음 푹 놓고 질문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뭐 조금 더 어, 다듬어서 얘기한다면 자, 자유롭게 마음 놓고 질문해 보세요 라고 바꿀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Feel free to ask me. Feel free to ask me.
좋았습니다. 자, 세 번째 다시 한번 question이 나왔죠. 아, 참 좋은 질문이네요. 자, 이 말은 결국 여러분들이 겁을 안 먹고 질문을 했어요. 그 질문을 선생님이 That's a good question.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질문 참 좋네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That's a good question. That's a good question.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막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러다가 Do you agree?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면 아, 동의를 하나요? 하고 물어본 겁니다. 여러분에게. 자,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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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는데 이 말에 동의해요? Do you agree? 어때요? Do you agree? 쉽죠? 자, agree라는 단어가 동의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떤 친구는 어, 이거하고 발음 제가 비슷한 거를 아는데요. 그거는 ugly겠죠. 못생긴. 그랬을 때 ugly죠. 이 말에서는 agree예요. 발음이 틀리죠. Do you agree? 자, 동의합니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네, 동의합니다. 라고 대답을 한 것이 다섯 번째. Yes, I do. Yes, I do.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네, 동의합니다. 라는 뜻이 될 수 있어요. 자, 저희가 이렇게 다섯 문장을 쭉 해봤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에는 오, 이제는 yes, I do 이런 표현도 공부하네. 예, 나중에 더 공부를 많이 하고 난 다음에는 자세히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지만 지금은 do you agree와 yes, I do를 먼저 하나로 묶어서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동의하세요? 네, 동의합니다. 요 부분에서는 일단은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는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좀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으로 미루죠. 지금 공부하지 말고요. 자, 이렇게 다섯 문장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또 리뷰를 해봅니다. 자, 제일 처음에요. Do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이 있냐고 묻는 말이었죠? 따라 읽어보세요. Do you have any questions? Do you have any questions? 두 번째, 이번에는 자유롭게 질문을 해보세요 라는 말이었어요. Feel free to ask me. Feel free to ask me. 자, 세 번째에서는 어, 좋은 질문이네요. 이런 말이었죠. That's a good question. That's a good question.
자, 그리고 네 번째에서는요. 동의하죠? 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문장. Do you agree? Do you agree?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다섯 번째에서는요. 네, 동의합니다. 라는 말이었어요. Yes, I do. Yes, I do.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문장을 다 공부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더 복잡한 부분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건 지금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do you agree와 yes, I do를 묶어서 기억을 해 두는 것이 우선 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공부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수고 많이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